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요 아이는 대품 까라솔입니다. 요 너무 적심을 꼬집기를 너무 많이 했더니 이렇게 줄기가 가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종자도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아이들은. 아이들은 옛날 옛날 처음 나왔던 까라솔. 그리고 요, 요 아이는 라울 대품인데요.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했는데 이렇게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 자리를 제대로 못 잡은 것 같아요. 큰, 너무 큰 분에 심어져서 그런지 햇빛 좀 보라고 창, 창가에 갖다 뒀습니다. 이 아이는 노지에서 키워야 예쁜 아이인데 이러고 자리를 못 차지해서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얼마 전에 수영이 안 이뻐가지고 적심했던 우주목금, 아 우주목금이 아니고 그냥 우주목. 그냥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카메라를 <laughs> 대니까 이렇게 자구가 여기 자구가 나와요. 나와요. 자구가 카메라를 대니까 자구가 나오고 나오는 게 보입니다. 자구가 안 나오가 언제 나오나 했는데 이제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꽃염자라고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파란 둥이로 있습니다. 이 염자. 그리고 요 녹기란. 녹기란이 요 안쪽에 있을 때 새파랬었는데 얼마 전에 거리대에 한 이십 일 정도 내놨거든요. 그랬더니 요렇게 색깔이 나왔습니다. 녹기란이. 햇빛에 계속 바깥에 계속 있으면 더 빨갈 텐데 그래도 요새 요 정도 색깔 내주는 것만 해도 새롭네요. 여태 한 번도 이만큼 색깔이 나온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요 여기 요 아이는 꽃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짜라고 뭐 아, 생각이 왜 안 나지? 이 루페스, 루페스트리가 참 예뻤는데 지난 가을에 분갈이하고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안 이쁩니다. 이 가지치기로 해서 다시 모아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호야인데 저는 호야가 진짜 안 돼요. 호야가 진짜 안 됩니다. 이쪽에 텅 비어가지고 한 포트 또 사왔습니다. 여기 합식하려고. 그리고 이 아이는 꽃기린. 잎장이 다 말랐어요. 그리고 꽃은 짱짱하게 이렇게 피고 있네요. 꽃기린입니다. 이 아이는 애썽입니다. 애썽. 햇빛이 나와 있으니까 색깔을 예쁘게 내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비욘세 무지개, 이건 안에서 진짜 삐리삐리 하더니 햇빛이 나오니까 진짜 예쁘네요. 어, 진짜 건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패러독스. 어, 패러독스를 수영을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난감하네요. 요 룬데리. 어, 룬데리가 이렇게 꽃대를 물었어요. 룬데리를 몇 번 실패하고 지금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이번에는 조금 성공하려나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laughs> 어, 이거 이쁩니다요. 이 아이가 처음엔 며칠 전에는 색깔을 안 내더니 요 햇볕에 내, 내두었더니 어우 너무 예쁩니다. 프리리로 색깔 내는 맛으로 키우지요. 아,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방울복랑금, 방울복랑금도 안쪽에 있으니까 요 색깔을, 예쁜 색깔을 안 내가지고 요 바깥에 바람 좀 쐬라고 내뒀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요, 요 에스메랄다, 요 아이는 내놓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림막을 했었어요. 조금씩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이때 색을 한 번도 못 봐가지고 그리 되는 진짜 짱짱하게 예쁘던데 다른 이웃님들 영상 보면 저는 여태 색깔을 못 봤답니다. 이제 색을 조금 내어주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 아, 잠깐만요. 요 난간에 여기 해리와슨, 아 해리와슨 맞나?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 해리왓슨 맞습니다. 이 안쪽에서 완전히 웃자르려고 웃자라기 직전이라서 내놨습니다. 새파랗게. 작년에는 저 홀에 대해서 짱짱했었는데 원래 지금 두들레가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못 내놨었거든요. 어, 그랬더니 새파랗게 이제 웃자라려고 하는 거예요. 웃자랄래. 그래서 요 난간에 지금 올려놨습니다. 해리왓슨. 어, 홍포도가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아, 아메치스, 아메치스, 홍포도가 아니고. 아메치스가 색, 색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스키, 저기 뭐야, 구, 스키네리. 스키네리입니다. 아, 지금 높아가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난간에. 이거 스키네리. 작으면서 이렇게 로제트가 조금 조금 하면서 이렇게 색깔이 나는 게 예뻤어. 음. 몇 번 보고 있다가 에프레스 데리고 왔습니다. 음, 예쁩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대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두 몸 합식 하나에 요 밑에 자구들이 빠글빠글 나와 자구들이 나왔는데 이게 조금 클라나 햇빛에 내어뒀더니 어, 잎장이 마르는 거 보니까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어휴, 화상도 입었네요. 이 아이들 안에 있으면 햇, 색깔이 안 이뻤어. 음, 화상을 많이 입었어요. 요 충맹 합식 하나에 얼마 전에 충맹 합식 아직 아직 자리를 조금 덜 잡았는 것 같습니다. 충맹이 요 난간에 난간에 있어가지고 <laughs> 제대로 촬영이 안 된답니다. 여러고요 난간에 있는 아이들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은가비 다육입니다.